우리 반에 일진이 있는데 맨날 체육 시간만 되면 보건실로 토끼더라.
쌤, 저 보건실 좀요.
사실 나도 천식이 있어서 체육 시간에 보건실 가는데
어, 안녕.
어.
걔랑 맨날 마주치는 거야. 근데 별일 없이 걔는 폰게임만 하다가 가더라. 완전 꾀병 부리는 거였지. 근데 한 달쯤 지났는데
야, 너 매주 여기 오냐?
응, 천식 때문에.
아, 그래.
친구들한테 말했더니 완전 조심하라는 거야.
너 찍힌 걸 수도 있어.
좀 무서워지기 시작했어. 그러다 체육 시간에
전교생 마라톤 대회 할 거야. 아픈 애들도 조금이라도 뛰어야 해.
그래서 대회 당일 천천히 뛰고 있는데 그 일진이 계속 날 따라오더라.
어, 뭐야? 왜 날 따라와?
점점 무서워졌어. 사람 없는 코스로 접어드는데 하더니 걔가 갑자기 헥헥대며 주저앉는 거야.
야, 잠깐만.
야, 괜찮아?
물 좀.
급하게 물통 건네줬더니 벌컥벌컥 마시고 한참 숨 고르다가 알고 보니 아픈 거 자기 친구들한테 들키면 왕따 당할 수도 있다고.
사실 나도 천식 있어. 너 보면 용기 나더라, 당당하게 아픈 거.
무서웠던 얼굴이 처음으로 약해 보였어. 그렇게 둘이 천천히 완주했고 그날 친구한테 들었는데
야, 걔 보건실 가는 거 사실 너 보러 간 거래.
천식은 진짜 했는데 내가 보건실 갈 때만 따라왔대. 근데 사실 이거 알았다고 말.